그러니까 오늘의 암이 내일 암하고 다른 거야. 그리고 또 같은
<laughs> 네.
병원이
네.
저는 원래 이제 예방의학을 서울대학에서 했고, 그래서 월남에 가서 예방의학 장교로 2년 있으면서 이제 말라리아, leptospirosis 이런 거 연구를 하는 걸 계기로 해서 존스 홉킨스에 가서 원래 예방의학을 하려고 갔는데 내과를 먼저 해야만 거기는 예방을 할 수 있더라고. 그래서 내과를 하고 하는 중에 저는 이제 그림 그리는 거에 취미가 있어서 그때 이제 CT가 새로 나와가지고 제가 진단방사선과, 치료방사선과를 또 따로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암에 대해서 이제 관심이 많아질 수밖에 없죠. 치료 방사선과는 주로 암을 다루니까. 그러다가 또 이제 핵의학이라는 게 새로 나와가지고 새로운 걸 좀 배워야 되겠다 해서 그것도 연수도 받고, 그러다 보니까 자연히 이제 연구 쪽에 MD 앤더슨에서 32년 있으면서 이제 뭐 암 연구에 주로 이제 했죠. 암 연구. 여러 과를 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지금 그런 융합과학 기술 그런 것이 이제 결국 그 여러 방면에 융합하자 해가지고 nano technology 또는 이제 제가 제일 관심 있던 것은 왜 어떤 약은 듣고 어떤 약은 안 듣냐, 이것에 계속 연구를 많이 하죠. 한 40, 50년 전에 제가 있던 MD 앤더슨에서도 이 열 치료를 엄청나게 많이 시도했어요. 근데 우리뿐만 아니라 뭐 전 세계의 그 암센터들은 이제 국소 치료를 하다 보니까 국소 치료가 도움이 되는데 결국은 암 전체 치료에 도움이 안 돼요.
국소적으로만
국소 치료를 하다가 보니까 하는 동안에 이 암세포들이 다 빠져나가. 다른 데로. 그래서 이제 전신치료를 해야 된다. 그래서 전신치료를 했는데도 이게 결국은 실패를 했어요. 그 실패한 주 이유를 보니까 42도 온도를 일정하게 그 유니폼하게 전반적으로 몸에다 보낼 수 없다는 거 하고, 또 열에 저항하는 세포들이 있어요. 이게 모든 그 다 암 자체가 생물체니까 이게 방사선을 쪼여도 이게 왕창 쪼여버리면 되는데, 왕창 쪼이면 그 옆에 조직들이 다 죽으니까
그렇죠.
적당히 거기에 알맞는 걸로 적당히 조금씩 자주 조금씩 조금씩 fraction 해가지고, 옛날 여기에 여드름 잔뜩 생겨가지고 그거를 이렇게 쪼인 그 사람들은 다 암이 생겼어.
아,
근데 이제 왕창 쪼여버리면 암이 안 생겨.
아예 죽어서
그러니까 조금씩 조금씩만 이게 암세포가 자극을 받는 거야.
네.
그래가지고 그 생물체가 분열을 막 하는 거야. 근데 이 열치료도 보니까 이게 뭐 열치료뿐만 아니라 우리 항암 치료를 해도 대개 한 반절뿐이 안 듣거든. 그리고 요새 뭐 면역세포도 한 10%, 20% 안 들어. 그리고 왜 안 듣는가를 보면은 그 치료에 그 센시티브한 세포들은 죽기도 하고 약화도 되는데, 오히려 그런 것을 저항해가지고 더 좋아해가지고 이게 처음에는 가만히 있다가 나중에 이게 자기들끼리 변화돼가지고 이게 그룹을 해서 확 자라버려. 그리고 또 빠져나가. 그 environment가 이제 열이니 뭐니 하니까 이게 자기가 이게 살아남아야 되는데 이게 자기 그게 안 맞거든. 그럼 빠져나가. 이게 다른 데로 빠져나가 가지고 나중에 여기저기 집을 짓는다고. 그러니까 그래서 실패한 거야. 모든 지금 암 치료가 결과적으로는 다 실패를 못했어. 그래서 아시겠지만 NIH 미국의 제일 높은 데서 지난 40, 50년 동안 엄청난 많은 돈을 들여서 뭐 연구란 연구, 세계에 참 그 머리 좋은 사람들 연구를 했는데도 그 결과를 보니까 결국 우리가 아는 암들을 2, 3 암 환자를 그것도 2, 3개월 더 생명을 연장한 걸로 통계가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진단을 옛날에는 비교적 늦게 해가지고 죽기 직전에 하니까 다 암 치료가 별 효과가 없었지. 근데 요새는 진단을 오래 하니까 치료가 되는데 결국은 죽는 건 그 통계적으로 보면은 뭐 변화된 게 없어. 그만큼 이제 그렇다는 것은 암 자체가 이제 암 그 같은 암 1cm 안에 일족의 세포가 있어가지고 그 세포가 세포 자체가 성질이 다 다른 거야. 그런데다가 그놈의 세포들이 다 그 유전자 변이를 매일 하는 거야. 매일 아니라 막 계속. 그러니까 오늘의 암이 내일 암하고 다른 거야.
내려갑니다. 이러면 <laughs> 네.
그리고 또 같은
네, 네, 네.
병원이 오늘
그 유방암이 유방에 있는 암하고 그게 퍼져서 겨드랑이로 간 암하고 조사하니까 완전히 다른 암이야.
그러니까 치료를 우리가 같이 하니까, 같이 하면은 약을 같이 쓰면은 이건 듣는데 이건 안 들을 수 있고, 이 퍼진 건 듣는데 이건 안 들을 수 있고, 그렇단 말이에요. 그래서 암은 결국은 고칠 수 없다는 결론이 나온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절대로 암을 고친다를 얘기를 하면 그건 암에 대해서 잘 모르는 거예요. Remission, 영어로는 이게 한국말로는 일시적으로 잠재우는 시야. 그러니까 이제 암 치료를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하는 것이 결국은 이제 우리 몸을 보니까 우리 몸 안에 암을 일으키는 oncogene이라고 하잖아요. 그 암을 일으키는 그런 세포가 있는가 하면 그 암을 억제하는 그 tumor suppressor gene이 있다고. 그 gene들이 서로 이게 밸런스를 맞추고 있다고. 대부분 뭐 스트레스 또 여러 가지 뭐 이제 타고난 그런 이제 유전 변이는 한 뭐 대개 한 15%, 나머지는 대부분 다 이제 우리가 살면서 여러 가지 환경적인 그게 제일 중요한 것이 이제 스트레스를 받으면 활성산소가 확 생겨가지고 이 활성산소가 정상적으로 우리 몸에서 한 2%, 3%도 이 oxidation으로 해서 계속 생기는데, 그래야만 바이러스니 이런 게 들어오면 그게 이기기 위해서, 공격하기 위해서, 이게 스트레스를 너무 받으면 그게 왕창 생기는 거야. 그래가지고 우리 자체의 DNA를 손상을 입히는 거야. 이게 DNA가 손상받으면 유전자가 변해. 변하면서 이게 이제 암도 생기고 염증도 생기고 뭐 여러 가지가 막 계속 생기는 거야. 거기에 맞춰서 치료 방법을 다 달리 할 수가 없는 거야. 계속 변하니까. 요새 그 코로나 바이러스도 고칠 수가 없게 돼 있다고. 왜냐하면 계속 mutation을 하니까.
자, 박사님, 이제 아미랑 이제에서 준비한 우리 아미랑 병원은 이런 곳입니다라고 소개 한번 받고 또 대화를 하시죠.
예. 아, 그러니까, 예, 예. 그래서 참 뭐 내 얘기만 할 수 없으니까 얘기 듣고,
네. 아, 예, 아닙니다. 뭐 너무
<laughs> 너무
얘기
재밌어서
재밌습니다, 지금.
듣고, 예, 얘기 듣고, 이제.
시간 가는 줄 몰랐습니다. 사실 저는 이제 응급의학과 전문입니다.
예, 얘기 들었어요.
네, 응급의학과 전문이고 어떻게 이제 개업하고 하다가 이 온열 치료를 알게 돼서 특히 이제 국소 온열 치료면서 심부열을 올리는 그런 기전을 갖고 있습니다.
예.
이 기계가. 그래서 그걸 이용해서 한 3, 4년 정도 했었고 그 전에도 연구는 좀 했었지만 최근에 작년에 아마 또 들으셨겠지만 캄보디아 유방암 전 환자라든지 또 이제 담도암 환자의 케이스가 작년에 나오는 바람에 아 그러면 이걸 갖다가 좀 본격적으로 크게 해야 되겠다 그래가지고 이 병원을 올 1월 1일 날 오픈을 해서 제대로 치료 경험이 있는 건 4케이스 있습니다.
예, 예, 예.
그중에 2명은 췌장암 4기 전이된 환자들이고요. 실제로 저랑 관계돼서 제대로 치료한 케이스, 특히 온열 치료를 많이 한다 그랬지만 저 같은 경우는 집중 온열 치료를 해서 하루에 한 번에 2시간씩 하루 두 회씩을 매일 했습니다. 네, 그럼 제가 먼저 췌장암 케이스 보여드리겠습니다.
69년생이니까 53세 여자 환자고요. 작년 12월 19일 황달로 해서 대학병원을 갔습니다. 그래서 1월 1일 날 CT상에서 췌장암 진단을 받았고요. 저희 병원에서 입원해서 치료받은 건 한 달 15일, 그러니까 45일간 매일 2회씩 한 번에 2시간씩 온열 치료를 집중받았고, 물론 이 환자 경우에는 항암 치료도 같이 했습니다. 근데 항암제 부작용이 너무 심해서 항암제를 안 받고 싶다는 얘기까지 할 정도인데, 뭐 그건 제가 또 관여할 수가 없는 부분이라서, 여기 이제 1월 1일 날 CT finding입니다.
예,
그래서 33.2cm 정도. follow-up CT상의 커트가 정확하진 않은데 그래도 제일 비슷한 데를 찾으려고 노력했습니다. 그래서 치료 한 달 반 후에 한 1cm 조금 더 줄었고요. 전체적인 텍스처도 좀 좋아진 것 같습니다. 이건 이제 두 번째 컷인데 담관이 다 dilatation 돼 있고, Pancreas 쪽이니까.
예, 그렇죠. 예,
그래서 여기가 이제 그 당시에 2.5cm 정도 보였었는데 지금 현재는 뭐 거의 보이지 않는 정도 수준으로 뭐 비슷한 레벨로 보여집니다. 이게 아마 좀 액티브한 병변이 아닌가 생각이 되고요.
왜, 그러면, 예,
3월 23일 follow-up CT에서는 거의 보이지 않습니다. 요 병변은 지금 현재 막힌, pancreas 막힌 위쪽 레벨로 보여지고 있고요. 역시 이거는 follow-up 사진에서 황달 수치가 한 10까지 올라가지고서 스텐트를 넣고 현재는 이제 잘 배액이 되고 있고 황달 수치, 빌리루빈 수치도 거의 정상화됐습니다.
예, 그렇죠.
이 레벨이 아마 제가 obstruction으로 추정되는 레벨로 보여지고, Pancreas head에 cancer가 있습니다.
어, 어, 그렇죠.
그래서 여기서 제가 측정했을 때 3cm 조금 넘었던 것 같습니다. 집중 온열치료 시행 후에 현재 사진입니다. 그래서 보면은 스텐트는 그대로 있는데 주변에 definite하게 cancer로 추정되는 부분은 잘 선명하지 않습니다. 아마 조금 남아있지 않나 생각은 되지만 그래도 상당히 많이 없어진 소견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온열치료 전이고요. 요거는 스텐트가 들어간 상태에서 온열치료 후에 모습으로 보여집니다. 검사 결과를 보면 환자는 당시에 제일 중요한 CA19-9가 1만 이상이기 때문에 뭐 이게 2만인지 10만인지 30만인지 알 수가 없습니다.
예, 예, 그렇죠.
CA 수치도 235로 측정되고 있습니다.
계속,
그 다음에 황달 수치는 11.8까지 갔었었고요. 가장 최근에 3월 30일, 일주일 전입니다. 1996으로 떨어졌고요. CA 수치는 여기 적히지 않았는데 50으로 떨어졌습니다. 상당히 많이 호전되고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환자 컨디션은 너무 좋은 상태입니다. 반쪽에 전이됐던 부분도 많이 사라진 모습을 보이고 원발암도 조금 더 추적해 봐야 되겠지만 없어지지 않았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 달 반 정도 더 치료하고 두 달 후에 다시 한번 CT follow 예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코멘트를 하면은 이렇게 이제 그 암 수치가 CA19-9이 이렇게 계속 떨어지는 거, 이건 아주 객관적인 증명이지.
네네.
그게 좋은데.
다른 물론 CEA라든지 또 저 CRP 염증 수치도.
기존에 그 당시에 했던 그 온열치료 기계들은 통전 방식이 아니고 radiation 방식으로 썼습니다.
예.
그래서 실제로 그리고 또 심부열이 42도까지 올라가는 걸 측정하지 못했던 장비들입니다. 근데 이 장비는 주파수 때도 다르고 또 주파수가 다르다고 무조건 심부열이 오르는 건 아닌 걸로 제가 알고 있고요. 이제 전류라든지 전압이라든지 이런 게 다 맞아야 됐는데 42도까지 올라가는 것을 증명했다는 것은 그거 하나만으로도 이 기계가 심부열은 올릴 수 있겠구나. 전신열은 아니지만.
그 전에 하던 거하고 기계가 달라서 그 열을 균등하게 다르게 한다든지, 그거 아주 중요한 이유지.
네. 네네.
이유가 왜 이게 해야 되는가.
네네. 네. 그래서 제가 이제 간략하게 제가 생각하는 도대체 열 때문에 왜 저런 반응을 보였을까에 대한 몇 가지 박사님 앞에서 외람되지만 <laughs> 찾아보겠습니다.
예. 예. 아, 예, 말씀하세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물리학적으로는 42.5도에 30분 이상 노출되면 모든 세포는 기하급수로 죽는다고 보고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 50분이 되면은 살아있는 세포가 없었다, 이런 보고까지 있었습니다.
예.
여러 가지 기전이 있는 책들이 많이 나오는데 이게 그 캔서지에 실린 2023년 1월 논문입니다.
야, 그렇지.
제가 생각하는 요약을 세 가지를 하면은 도대체 열이 왜 암세포를 죽였을까에 대한 얘기입니다. 첫 번째는 아까도 얘기를 했지만 42.5도에서 50분이 지나면 사멸하는데 정상 조직은 42도 정도 되면 vasodilation을 통해서 다 밖으로 빼버립니다, 열을. 근데 암 조직은 그렇게 단순하지 않고 경화돼 있고 혈관들도 그렇게 vasodilation이 순간적으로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에 42 내지 43도까지 쭉쭉 올라갈 거고, 그렇기 때문에 아까 제가 2시간 하는 이유가 뭐냐면 올라가는 시간이 50분이니까 50분을 먼저 가고 그 다음에 그 올라간 시간에서 또 42.5도까지 가는 시간을 한 10분 주고 그 다음에 사멸되는 시간을 50분을 가야 되기 때문에 제가 2시간을 선택한 이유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이유 때문에 암세포가 다이렉트하게 죽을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하고요. 두 번째는 많은 항암제들은 빨리 자라는 걸 같이 죽입니다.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은 조혈 기능도 떨어지게 되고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우리 군인인, 면역의 군인인 lymphocyte, neutrophil이 다 같이 떨어지게 됩니다. 특히나 NK세포는 암, 바이러스에도 굉장히 중요한 세포로 알려져 있습니다. 숫자도 중요하지만 이것의 활성도는 더 중요한 것으로 생각합니다. 온열 치료를 제대로 한다면 NK세포가 기하급수적으로 올라가는 것을 저희 그 대한온열의학회에서 증명을 했습니다. 이 기종으로. 그래서 NK세포 활성도가 100 미만, 30, 40이었던 경우에 온열 치료했을 때 2000 이상 측정이 안 되는 NK세포까지 올라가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특히 치료된 케이스에서. 그래서 아마도 다이렉트하게 직접 암세포를 죽이는 것 이외에 NK세포 활성도를 통해서 죽이지 않나 하는 기전을 저는 두 번째로 생각하고 있고요. 세 번째로는 여기 보시면 이제 heat shock protein인데 우리 박사님도 얘기하셨지만 heat shock protein은 세포 내에 있을 때 protective effect가 있고 또 이것이 공이 일반 세포뿐만이 아니라 암세포에도 protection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 heat shock protein이 membrane 쪽으로 나온다든지 cell 밖으로 나오게 되면 우리 몸에 있는 dendritic cell이 이걸 갖다 항원으로 인식해서 cytotoxic T셀에다가 전해줍니다. 그러면 cytotoxic T셀은 NK셀은 명령 없이 죽이는 세포지만 cytotoxic T셀은 제가 볼 때는 명령이 있어야 되는 거고, 그걸 갖다가 dendritic cell이 heat shock protein 그걸 갖다가 전해줘서, 물론 다른 몇 가지 종류도 있습니다. 걔네들이 바로 찾아다니면서, 그래서 저희가 그 캄보디아 환자에서 왜 전이된 환자가 전이가 다 없어졌을까? 그 이유를 저는 그 세 번째 기전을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dendritic cell이 이런 heat shock protein 같은 cancer antigen을 갖다가 cytotoxic T셀에다 전해주고 그것들이 이제 활성화되면서 가서 전이된 자리에 가서도 그것도 죽이지 않았을까 하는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종합하자면 세 가지고요. 띄엄띄엄 하면 얘네들이 계속 그걸 도망칩니다. 그런 놈들이 더 변형이 되기 전에 아예 그냥 죽을 때까지 끝내버리자는 심정으로 했던 거고, 다행히도 이 기종이 굉장히 안전하고 편합니다. 저희 환자들 코 골면서 봤습니다. 그러니까 기존에 그 박사님이 옛날에 하셨던 onco라든지 아니면 BST 같이 그렇게 그 주파수가 굉장히 많으면서 열도 나고 그 열 때문에 중간에 물주머니까지 하거든요.
큰 기회. 예.
그렇다면 저는 생각이 뭐냐면 심부에 물주머니에 열이 진짜 들어갈까? 이런 생각도 저는 사실 어떻게 보면 하고, 어떻게 보면 표피 쪽에 한 2, 3cm 정도의 열만 가고 그것 때문에 이제 영향을 주지 않을까 생각이 했기 때문에 했는데, 다행히 제가 만난 이 리미션이라는 기종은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걱정을 안 하고 있고, 실제 실험이었기 때문에 기능들이 한 10가지 정도 여기서 했는데, 저는 요약하자면 아까 그 세 가지. 첫 번째, direct하게 열을 올려서 직접 죽이는 사멸 효과. 두 번째, NK세포의 활성도를 극한으로 올리는 거. 세 번째, 저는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바로 immunogenic cell death의 개념을 저는 주장합니다.
그 맞아요. 지금 뭐 이 열뿐만 아니라 엑스레이 치료를 가령 가슴에 있는 암에다 했는데 퍼져 있는 저 어디 다른 데 퍼져 있는 세포까지 이게 좋아지는 이런 걸 이제 발견하고 나서 그 연구를 해보니까 다 이런 immune 세포들이 여기서 쪼일 때 그 자극을 받아가지고 그게 가서 공격을 하는 거야. 이제 처음에는 cell line, 그 뭐 이렇게 그 어떤 특수한 암세포 뭐 이런 거 가지고 이제 뭐 이렇게 연구를 해서 그 이제 데이터를 내든지 아니면 이제 동물 실험에서 기저인 이제 이런 걸 한다고. 근데 사람에게서 하면은 엄청나게 다른 결과가 많이 나온다고. 사람은 열을 주면은 이 몸 자체에서 그 열을 떨어뜨리려고 같이 일을 한다니까. 이 몸 자체가 그 우리 몸에 필요 없는 거니까.
이제 그런 식으로 반응을 해서 제대로 우리가 주고자 하는 그 어떤 그 정도의 열을 그 딱 그 암에다가만 그 주기가 그 쉽지 않다고. 우리 몸이 반응을 달리 해버리니까. NK cell dendrite는 아주 소량의 우리 그 이제 lymphocyte 안에 차라리 이제 macrophage가 제일로 많은 면역 세포예요. 근데도 그놈의 macrophage도 M1이라는 게 있고 M2라고 있어가지고 상반되는 작용을 한다고. 이게 같은 면역 세포인데도 하나는 암을 억제하고 하나는 암을 일으키고 이제 이런 식의. 또 염증도 마찬가지. 염증도 하나는 일으키고 하나는 안 일으키고. 이게 적당히 이 작용을 해야 이렇다 저렇다 하는데 그게 그냥 우리가 일반적으로 T셀을 측정해서 면역 하잖아.
네.
뭐 CD4라든지 CD8는 쉽게 측정해. 그런 걸 측정을 해서 이게 면역 반응이 어떻게 되는지. 근데 모든 항암 치료는 뭐 예외 없이 다 하면은 그 면역 기능이 다 떨어져 버린다고.
네. 네.
근데 열 치료를 해서 그게 떨어지는지 안 떨어지는지. 근데 그런 것을 데이터를 내면은 굉장히 좋은 거예요.
네, 네. 네. 향후에 예, 형 저희가
지금까지 봐서는 면역 기능이 올라가는 쪽으로 지금 보시면.
네. 그러니까 올라간다는 것이 이제 우리가 예상을 할 수도 있고, 적당히 쪼여야지.
네네.
이게 너무 많은다든지 너무 적으면 절대 그렇게 될 수가 없다.
이제 생각했던 게 네.
이게 적당히 하는 것이 이제 사람마다 다르다 보니까 이게 어려운 거라고.
네. 예, 그래서 저도 이제 생각했던 게 심부열은 40일까지 가는데 이제 사실은 전체열은 그렇게 1, 2도 1도 올리기도 쉽지 않더라고요. 이게 뭐냐, 예, 쉽지 않고 해서 하는데 근데 저는 이제 그렇게 생각했던 게 뭐냐면 어떻게 보면 어릴 때 감기 걸리면 열이 나고 독감이 걸리면 40도까지 올라가는데 그게 열이 괴롭히는 게 아니라 사실 어떻게 보면 알라밍이 아닐까.
그래, 쉽지 않아. 그래, 그게 다 반응이야, 우리 몸에. 사람. 그래, 맞아.
사이렌. 자, 공습경보. 야, 빨리 면역이 발동해라.
그게 맞는 거야.
그래서 제가 뭐 박사님도 아시지만 2015년 네이처에도 면역이 열을 느낀다라는 아주 굉장히 좋은 논문이 하나 있더라고요.
그래. 맞아. 그래. 그래.
그래서 제가 보고서 그래서 제가 이 열에 대해서 굉장히 심취하게 됐고 그거를 가장 정확하게 올리는 기기를 찾다가 이 기계를 만났고 그래서 지금 여기까지 왔는데 아마 박사님 얘기대로 이런 향후에 저희가 풀어야 될 숙제가 정말 많고 만약에 이런 케이스들이 정말 제대로 정립된다면 좋은 modality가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근데,
예.
여기서 이제 시작도 했고, 이런 신념을 가지고 이렇게 하니까, 이런 좋은 임상 데이터만이라도 잘 내서 세계적으로 다 인정받는 잡지에 그 보고가 되면은 되는 거예요.
네. 네. 네.
거기에 나올 때까지는 굉장히 우리가 추측하고 뭐 이렇게 할 수는 있어도 가령 이 이후에 어떤 간에 이걸 했더니 췌장암 환자가 5년 이상 살았다.
왜냐하면 다른 사람은 다 1년 내에 죽는데 이걸 했더니 5년 살았다. 그 분명한 살은 근거만 갖다 대도 이건 인정을 받는다고.
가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예.
네.